안녕하세요. 호랑조랑 김조랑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곳에 가볼 건데, 아, 저한테만 특별한 곳이죠. 댓글을 달아주신 분 중에 칼국수 맛있게 하는 데가 있다고 남겨주신 분이 계신데 거기를 한번 찾아가 보려고요. 오늘도 맛있는 거 먹으러 한번 가볼게요. 가시죠. 아, 여기는 안양의 중앙시장이고요. 홍두깨 칼국수를 찾아왔는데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호야 수진이들 님이 추천해 주신 건데 이게 세 달 전이에요 벌써. 근데 여기 매장이 홍두깨 칼국수 매장이 두 개라고 하거든요. 두 개 중에 좀 더 큰 데래요. 그래서 여기가 일 호점이고 이 호점을 한번 가보고 어디가 더 큰지 봐서 큰 데로 들어갈게요. 네, 여기가, 여기가 이 호점인데 여기가 더 크거든요. 아마 여기를 말씀하신 것 같아요. 호야 수진이들님 여기 맞죠? 곧 들어갈 겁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칼국수랑 만두 하나 주세요.
칼국수랑 만두 한 접시.
네, 네. 쉽지 않았다. 맞게 찾아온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 같아요. 이 홍두깨 칼국수가 체인점인데 전국 체인인지는 모르겠어요. 홍두깨 칼국수가 엄청 많은 거 아시죠? 엄청 많아요. 엄청 많은데 제가 온 곳은 안양 이 호점 호야 수진이들님이 추천한 곳이기 때문에 맛은 책임지셔야 됩니다. 맛있겠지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칼국수랑 만두인데. 네, 고맙습니다. 저기 있어?
김치랑 숟가락, 젓가락은 셀프입니다. 김치가 엄청 맛있게 생겼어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비주얼이다. 네, 고맙습니다. 미쳤다. 잘 먹겠습니다. 국물부터. 음, 멸치 국물 걸쭉해요. 끈적하고 걸쭉합니다. 제가 온양온천의 홍두깨 칼국수가 인생 칼국수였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거기보다 조금 더 걸쭉해요. 온양온천 쪽의 홍두깨 칼국수는 조금 더 맑은 편이었는데 엄청 걸쭉합니다. 국물이. 후추 조금만 뿌릴게요. 와, 삼 개월 전에 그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이제야 오네요. 제가 좀 여러, 여러 가지 일이 있었어가지고 동네에서 벗어나지 못했어요. 와, 김치 진짜 맛있어요. 김치가 액젓 향이 좀 많이 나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다. 그리고 온양온천 홍두깨 칼국수보다 면발도 더 좀 두꺼워요. 음. 칼국수는 어차피 칼로 써는 거니까. 음, 맛있어. 음, 많이 맛있어. 가격은 안양이 좀 더 비싸요. 칼국수가 온양온천이 아마 오천 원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만두가 사천 원. 근데 여기는 칼국수 육천 원, 만두 육천 원.
음, 너무 맛있다. 그리고 걸어오면서 시장을 좀 훑고 들어왔는데 <clears throat> 저 왜 이렇게 이런 시장이 좋을까요? 어렸을 땐 진짜 싫었는데 바닥이 막 그 질척거리고 생선 냄새나고 막 이래가지고. 근데 요새는 웬만큼 큰 시장들은 그 뭐지, 보수공사가 다 돼서 천장이 이쁘게 씌워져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비 오는 날도 괜찮습니다. 다음에 또 비 오는 날 시장 한번 가볼게요. 아, 이 김치는 찾아보니까 김치는 무조건 리필해서 먹게 돼 있다 이렇게 써 있었는데 이해가 됩니다. 만두. 음, 호박, 양파, 김가루, 이렇게 재료는 심플합니다. 근데 이 국물에서 오는 감동은 심플하지 않아요. 음, 맛있어. 속이 확 풀리네. 어제 술을 안 먹었는데도 속이 확 풀리는 효과. 김치를 조금 더 가져올게요. 와, 맛 미쳤다. 아, 여기는 시스템화가 잘 돼 있네. <laughs> 패스트푸드점처럼 돼 있어요. <laughs> 식기도 반납을 해야 돼.
아, 끝. 아, 너무 잘 먹었다. <clears throat> 또 혹시 추천해 줄 만한 그 자기만의 맛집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저도 많이 돌아다녀 보면 좋으니까 추천해 주시면 한 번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요. 일 호점 칼국수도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오늘은 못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잘 먹었습니다. 안녕.